안녕하세요, 김민성변호사입니다. 이 동영상 되게 찍고 싶었어요. 뭐냐면 개인 워크아웃과 개인 회생에 대해서 비교하는 동영상이었거든요. 근데 그거 옛날에 찍은 거라서 퀄리티가 엄청 떨어집니다. 근데 너무 많이 보셔서 이제 요번에 찍은 거 이거 보세요. 이제 개인 워크아웃하고 개인 회생이 흔히 얘기하는 과다채무자들을 구제해주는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옵션이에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변호사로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대부분 회생이 조금 더 유리하세요. 많이 유리하기도 하고 어쨌든 회생이 조금 더 유리하긴 한데 개인 워크아웃에 유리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요거 관련해서는 여기에 달려있는 수백 개의 댓글에 답변을 달아드리면서 워크아웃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간단히 정리를 해볼게요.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일단 신청 조건에 삼 개월 이상 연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워크아웃 대상이 되는 신용회복위원회 회원사 금융기관에 삼 개월 정도 연체가 돼야 됩니다. 예, 그럼 예상되는 게 뭐예요? 전화가 엄청 오는 거지. 전화를 안 받으면 집에 찾아와요. 집에 없으면 회사에 찾아와요. 실제로 추심이 생각보다 심하다고 합니다. 금융사에서 몇몇 이제 대부업체나 카드사들이 채권 추심을 좀 심하게 한대요. 그 삼 개월을 일단 버티셔야 돼요. 회생은 그럴 필요 없으세요. 회생은 그냥 과다 채무가 있다라는 것만 입증이 되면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청하시면 통상적으로는 금지명령, 중지명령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채권자로부터 전화가 잘 안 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게 그 워크아웃하고 회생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내 기준에서 채권자가 직장에 전화를 한다거나 직장에 찾아온다거나 이런 것들을 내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내 스스로 너무 창피하다. 아니면 너무 무섭다. 그런 분들은 그런 어떤 채무 독촉에 대해서 상당히 좀 예민하시기 때문에 회생을 신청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미 연체가 되신 분들 뭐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죠? 이미 삼 개월 이상 연체가 됐기 때문에. 두 번째는 조정이 되는 채무의 종류예요. 종류. 워크아웃은 금융사건만 돼요. 금융사건. 금융사 대표적인 게 뭐냐, 은행, 대부업체, 그 다음에 보험회사 이런 데들 신용회복위원회의 회원사들 것만 됩니다. 근데 그 회생은요, 다 돼요. 뭐든지 간에 다 돼요. 내가 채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돼요. 다만 국세, 지방세, 부가가치세 이런 세금들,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뭐 퇴직금, 임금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공익채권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안 돼요. 어쨌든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보증인에 대한 추심이 불가능하대요. 워크아웃이 무슨 법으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생각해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금융사가 아, 이 사람의 채권이 회수가 좀 어렵다는 채권임을 인지하고, 그래 조금만 갚어, 이자도 내가 깎아주고 뭐 심한 경우에는 원금까지 내가 깎아줄게, 그러니까 안 갚으면 안 돼, 너 파산하면 안 돼. 왜 파산하면 신용도 못 받잖아요. 네, 이렇게 쭉 유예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왕에 유예해준 거 보증인에 대한 추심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추심이 불가능하대요. 보증인에 대한 추심이. 근데 회생 같은 경우는요, 보증인에 대한 추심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일억을 빌렸어. 보증인을 세워놨단 말이에요. 연대보증인을. 뭐 내 와이프나 아니면 우리 엄마나 아빠 세워놨어요. 그러면 내가 회생에 들어갔어. 기본적으로 내가 갚는 빚이 내가 변제하는 변제 금액에 내가 빚보단 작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갚은 금액들, 회생 같은 경우는 보증인한테 추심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보증인한테 회생 들어가기 전에 꼭 미리 통지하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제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보증인한테는 연락이 안 가는데 회생 같은 경우는 보증인한테 연락이 간다. 보증인이 책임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회생이 많이 깎아주느냐 워크아웃이 많이 깎아주느냐 항상 여쭤보세요. 항상 여쭤보시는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회생이 훨씬 많이 깎아준다고. 통상. 왜? 회생 같은 경우는 연체도 필요 없고 최저생계비는 보장해주고 그 이상 부분에 해당하는 것만 갚으면 나머지 채무는 그냥 탕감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이 채권이 부실 채권으로 된 지 한참 됐다. 그 다음에 누가 봐도 이거는 못 받을 채권 같다 라고 하면 많이 깎아준답니다. 이 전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탕감을 해주고요, 원금을. 그 다음에 이자는 이자와 연체이자 모두 면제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경우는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깎아준대요. 워크아웃은 그렇대요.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연체 오래되셨어요? 여쭤봐요. 연체 안 됐는데요? 그러면 해봐야 이자 적용 정도만 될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그래요. 그러니까 금융사에서 한도 끝도 없이 양보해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추심을 많이 해보고 도저히 이게 변제받을 가능성이 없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상각채권화 시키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유동화 전문회사 같은 데다가 쌍가서 넘기겠죠. 워크아웃이나 회생이나 어느 게 많이 깎아줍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회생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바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몇 가지만 체크하면. 근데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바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신용회복위원회에 직접 전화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알아보셔야 돼요. 근데 워크아웃은 기간이 얼마나 되냐면 팔 년, 저희가 통상 백 개월 이렇게 말씀드려요. 근데 그 기초생활수급자 같이 특별한 사정이 있으신 분들은 십 년, 그러니까 백이십 개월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 회생 같은 경우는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 가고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육십 개월까지 갑니다. 특별한 사정이라는 건 세금이 많이 밀려 있다든가, 뭐 미불임금이 있다라든가, 미불퇴직금이나 최근 채무가 엄청 많다라든가, 주식 도박이라든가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특별한 경우는 육십 개월까지도 갚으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이거는 제가 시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워크아웃은 신청하는데 돈이 거의 안 든대요. 한 오만 원 이렇게 든다 하더라고요. 근데 회생은 돈 많이 들어요. 물론 이제 그 비용이 뭐 채권자 수나 아니면은 사건 난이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백만 원 정도 제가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채무자 입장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보세요. 내가 회생을 해도 전액 변제가 나올 것 같고 워크아웃을 해도 전액 변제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본인이 판단하시기에 그냥 작고 길게, 그러니까 길고 좀 얇게 갚을 것인가 아니면 굵고 짧게 갚을 것인가, 요거 일단 판단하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비용이 내가 당장 이백만 원 있냐 없냐, 그 정도 돈이 물론 더 나올 수도 있고 덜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 가치가 있냐 없냐 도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셔야 돼요.
오, 요 정도로 회생이랑 워크아웃 짧게 제가 설명드렸어요. 정리를 또 해드릴게요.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연체가 필수입니다. 필수. 삼 개월. 회생은 연체 필요 없어요. 연체 기간 동안에는 채권사들이 추심을 많이 하겠죠. 회생 같은 경우는 신청 들어가면 바로 중지금지 명령이 나오기 때문에 추심에서 조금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추심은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개인 채무 조정 안 돼요. 그 다음에 회사 관련해서 그 회사 대 회사 이런 거 조정 안 돼요. 회생은 그런 거 상관없어요. 다 됩니다. 다만 워크아웃하고 회생하고 공통적으로 세금이라든가 임금 이런 건 안 돼요. 세 번째로 워크아웃은 보증인한테 추심 안 한대요. 근데 회생은 보증인한테 추심해요. 워크아웃 같은 경우도 연체가 오래된 채권들 있잖아요. 채권사에서 봤을 때, 금융기관이 봤을 때 와, 이건 받기 힘들다 진짜, 이런 것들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통상적인 경우는 칠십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특별한 경우는 구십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이자나 지연이자 같은 경우도 조정을 해준다고 해요. 회생 같은 경우는 기본 삼 년이에요. 그 다음에 그 전액 변제 같은 경우에는 좀 줄여줘요. 워크아웃이랑 회생 비교했을 때 신청비가 차이가 엄청나게 나요. 엄청나게 나죠. 그죠? 사십 배나 나니까. 워크아웃은 오만 원 정도 든다 하고요. 개인회생은 사무실마다 통상적으로 뭐 한 이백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회생과 그 다음에 신용회복, 워크아웃 요거에 관해서 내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판단해 드릴게요. 저희가 판단해 드릴 테니까 사무실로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선생님한테 제일 유리한 제도 어떻게 신청하실 수 있는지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